자, 방금 상북이 더덩덩 치고 북치배가 더덩덩 쳤죠. 그리고 북솔로 밑에 있는 더덩덩 더덩덩은 그걸 그냥 복사해서 가지고 온 것 때문에 그거 안 쳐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더덩덩 더덩덩 더덩 더덩 더덩덩 덩덩덩덩덩덩 더덩 더덩 으떠덩 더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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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더덩 덩 덩 더덩 덩 더덩 덩 덩 덩 이렇게 쳐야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짝대기 보이시죠? 이 짝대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장구를 봐야 돼요. 자, 장구 한 번만 거기 쳐보세요. 아, 시작하면 준비 시작. 더덩덩 더덩덩 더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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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덩 덩 덩 덩 덩 더덩 더덩 으떠덩 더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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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장구가 바뀔 때마다 짝대기 반, 건너편에 있는 거 쳐줘야 돼요. 이거를 한번 쳐드리겠습니다.
개어렵다. 이게 진짜 너무 어려워 여기가.
여기가 제일 어려워서 진짜 힘드실 거예요.
이게 너무 안 맞아.
한번 해봅시다.
북솔로지.
어, 바로 바로 더덩덩 들어가자. 준비 시작. 일단 꺼봐.
커트, 커트하고.
아, 어, 커트하고.